치즈님 오리 한번 해보셔야 되는데.
그니까요.
아예 안 해본 사람 있나요?
빡 한 번 해봤어.
전 많이 해봤어요.
딱 한 번 한 사람도 있어요? 진짜 치즈님만 안 돼.
<laughs> 나 맨날 죽어.
이거 고정 없나? 치즈님 오리하고 시작하는 거 없나?
에? 그럼 죽잖아요. <laughs>
비명.
<laughs> 치즈님은 오리 아니 안 해보셨으니까 뭐 이제 모르는 척 하는 거지.
아, 깍두기야, 깍두기.
<laughs> 어떡해.
아, 모른 척 해줄게요, 오리어도.
아,
<laughs> 그런 게 없네요, 아쉽게도.
충분히
이번엔 찐막 합시다.
네.
좋아요.
또니님 학교 가야죠.
아, 안 갈래요. 저 그냥 안 갈래, 나 안 갈래.
<laughs>
안 가, 안 가.
에이, 잠을 자야죠.
싫어, 싫어.
놀자, 놀자. 놀자, 놀자.
에이. 네.
저요, 저요, 저요.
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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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
아, 진짜 안 잘 생각이네.
안 가, 안 가.
일단, 오케이.
안 가, 안 가.
나 회사 안 가, 회사 안 가.
대박인데? 회사 때려쳐.
닫고.
나 때려쳐.
오케이.
네.
치즈님, 치즈님 어디 계세요? 치즈님.
이런 데 숨어 계시죠?
에? 아, 여기 벽 살짝 보이길래 지금 이 두 분 감시하고 있었어요.
깜짝아. 아, 아니, 슈프림.
아, 나 저거,
너무 둘이서 거리두기 하고 아무것도 안
여기 다 몰려.
우리 그래도 막판이라고 지금 담소를 좀 많이 놔둡시다.
하는데?
<laughs>
없어요? 여기서 펠리컨이 먹어도 못 본 척함.
펠리컨 없어요. <laughs>
아, 그래요? 아, 없어요? 아, 까비.
우리 여기서 약간 뭐 하는 거예요?
네.
약간 정모하는 거예요?
네, 이제 마지막이니까 아쉬워서,
얘 뭐야, 이 아저씨는 뭐야?
아, <laughs>
네. 아, 흩어지죠?
뒤풀이, 뒤풀이.
오리 너무 아쉬울 것 같으니까.
그래요?
우와.
아, 살아서 봐요.
아,
<coughs> 망쳐. 아라님 왜요? 아라님 왜 나한테 와? 오지 마. 오지 마.
알아.
저 캐거예요, 캐거.
어? 오케이. 오,
잠깐 미션. 왜 따라와요? 무섭게 왜 말을 안 해요? 무시, 뭐. 아니, 뭐야, 왜 따라와? 나 닦고 있.
아씨. 줄 알았어.
그 두 명. 아니, 왜 나 같이 가요? 아니, 왜 이렇게 나를 피했어?
따라오지 마, 따라오지 마.
이러니까 쫓아다니고 싶잖아.
따라오지 마, 따라오지 마, 따라오지 마, 따라오지 마.
같이 가요. <laughs>
뭐야?
뭐야?
아, 치즈님.
와, 와, 둘이서 연기하는 거 진짜.
미쳤다.
와, 와.
어떻게 한 거예요? 뭐야, 뭔 일이 있었어?
아니, 우리 둘이서 자작극하고 있어요. <laughs> 아니, 한 명이 쫓기고 있는 거야. 그래서 그냥, 어, 뭐야, 쫓기시나 보다 하고 미션하러 가는데 갑자기 나 죽여 올라와서. <laughs> 근데 두 분이 우리였어. 쫓기고 있는 사람이랑 쫓는 사람이.
아, 진짜 마지막으로 드디어 우리를.
치즈님.
찐찐막 찐찐막.
와.